안녕하세요, 초코입니다. 오늘은 제가 갖고 온 랜박은 제가 이제 나머지 반 갖고 왔던 거여서 또 나머지 반을 구성해서 왔어요. 가격대를 좀 더 낮췄고요. 진짜 3만원대까지는 이제 좀 할 수 없을 것 같아서 진짜 마지막 <laughs> 생각으로 4만원대 가지고 왔고, 진짜 더 이상 안 되면 제가 조금 더 나눠서 일단 더 작게 한번 나중에 가지고 와보도록 할게요. 근데 그걸 일단 언제 갖고 올지 모르겠지만 일단 요즘 이제 시간 나는 대로 구성하려고 하고 있고 해서 가지고 왔어요. 원가는 81,000원, 팔가는 40,000원이고 즉입시 반택비 무료, 택배는 42,000원이고 안일시는 이렇게 더해주시면 되고 입금순 먼저 받고 있고 돈도 많이 넣어드릴 거예요. 진짜 재고도 처분해야 돼서 돈도 많이 넣어드릴 거니까 너무 걱정하지 말아주시고 제가 하나씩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진짜 너무너무 신경 써서 왔는데 <laughs> 생각보다 관심을 많이 주셨는데 가격대가 높다 보니까 이게 좀 다들 구매하기 힘드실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좀 저도 좀 고민이에요. 먼저 제 출처. 저 아직까지 슬로건이 재고가 왜 이렇게 안 주는지 진짜 이것들도 이제 재고가 떼는 시간이에요. 이렇게. 그래서 저번 4.5 랜박도 너무 다들 부담스러운 것 같아서 그거는 일단 마감시켰고 하여튼 요거부터 가지고 오고, 그것도 나중에 이 가격대가 괜찮다면 이 가격대에서 하던가 아니면 뭐 그 뭐지? 한 38,000원대로 한번 가져가 볼게요. 제가 30,000원 후반대? 아니면 한 정도로 가지고 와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자, 최대한 노력해볼게요. 그다음 일단 이렇게 그리고 요거랑 이렇게, 이것도 제 출처인데 제 출처도 이제 얼마 없어서 지금 다른 분 출처가 훨씬 많아요. 이제 이렇게 제 출처 땅내랑 투트리스트고, 요거는 요 포카랑 시리즈예요. 사실 엽서도 있는데 엽서는 재고가 없어서 찾아봐야 돼요. 이렇게 요거는 일반 포카보다 사이즈가 조금 커요. 그래서 더 이쁘게 보실 수 있을 거예요. 그 다음 미니 포카도 들어가고 이런 홀로그램 진짜 이쁜 거 신경 써서 왔는데 <laughs> 이제 아마 이게 거의 마지막으로 있는 두 세트? 아닐 수도 있고 사실 제 소장용은 더 많은데 그것도 마저 다 해야 돼. 이게 생각보다 힘들어요. 이렇게 그다음 이거는 알다시피 이렇게 비언님 과일 시리즈, 요거는 눈꽃하늘님 행성 시리즈 하도 많이 봐서 안 보셔도 될 것 같은데 일단 이렇게요. 이렇게 다들 멍뭉이진을 판매해달라고 하시긴 하시는데 일단은 제공권도 있고 센트님께 드려야 돼가지고 교환을 조금 받고 판매할 것 같아요. 아니면 이렇게 랜박식이나 덤으로 드릴 것 같긴 한데 일단 그건 조금만 더 생각해보고 한 몇 세트만 풀 것 같고 일단은 근데 거의 제가 요즘 재고 처분 때문에 랜박에 좀 많이 가지고 올 것 같아요. 그리고 센트님 덤만 해도 거의 10,000원이어서 여러분 이거를 아 너무 비싸다 라고 사는 거는 아닌 것 같아요. 솔직히 요즘 랜박을 좀 많이 받아 애놀했다고 여긴 왜 이렇게 비싸라고 하는 거는 좀 다들 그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들어가고 마지막으로 선물로 이건 덤으로 드린다고 했던 제출터 멍뭉이진 밀렸어요. <laughs> 밀려서 좀 어쩔 수 없죠. 근데 그렇게 많이 생각보다 많이 그렇게 밀리진 않긴 했는데 그래도 색감도 잘 나와서 그래도 이쁘니까 이건 덤으로 드리는 선물이에요. 구매할 시 드리는 선물이니까 이렇게 요거는 뭐 즉입이나 그런 거 상관없이 그냥 구매하면 바로 드리는 거여가지고 이렇게 하여튼 그렇습니다. 멍뭉이 집 여기 이렇게 끼워 넣어야겠네요. 그래서 이렇게 꼭 그럼 정리해서 오도록 할게요. 이렇게 해서 끝내왔고 요거는 덤으로 드릴 거여서 이렇게 놔둔 거고 하여튼 구매하실 분은 새망창에 있는 업체에 들어오셔서 양식 적어주시면 됩니다. 그럼 모두 안녕!